안녕하세요. 정옥매입니다. 저는 237 살릴 나실인 복음이면 다 된다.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어요. 근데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해요. 그런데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 떠나는 죄를 짓게 되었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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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짓게 되었어요. 마귀, 하나님 떠난 인간은 마귀에게 속아서 마귀의 자녀가 되어요. 마귀의 자녀가 된, 그래서 불행하게 살다가 지옥에 가요. 그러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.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 일을 하셨는데 우리 그리스도 일을 하셨어요. 그 예수님이 참 앙으로 오셔서 마귀의 일을 박살내시고 또 선지자로 보내주셔서 우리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셨어요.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. 이 예수님, 하나님의 <laughs> 자녀는 행복하게 살다가 죽어서 천국에 가요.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저는 하나님을 떠나 죄와 저주의 사단의 지옥 아래 권세에서 아래 살았고 내 힘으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<laughs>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. 이런 나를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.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, 그리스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. 지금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세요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